홍진경이 방송인으로 오랜 경력을 쌓아온 건 알고 있지. 천구백구십삼 년 슈퍼모델로 데뷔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했어. 이번 이혼 소식은 정말 놀라운 변화야. 소속사에서도 이혼한 것이 맞다 고 짧게 사실을 확인했어. 두 사람은 원만하게 합의했다고 밝혔지. 귀책 사유는 전혀 없는 결정이었대. 홍진경은 이천삼 년 다섯 살 연상의 사업가 A씨와 결혼했어. 그리고 이천십 년 딸 라엘을 낳았지. 결혼 생활만 이십이 년이나 된 긴 시간이었다고 해. 딸 라엘도 이혼 결정 전에 의견을 묻고 존중했다고 해. 가족 간 신뢰가 깊었음을 보여줘. 결정 과정이 묵묵하고 성숙했다고 느껴져. 법적 이혼은 완료되었지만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의 삶을 응원하며 지낸대. 전 남편은 가끔 홍진경 집도 방문하고 사돈끼리 교류도 계속되고 있어. 현재 홍진경은 해외 체류 중이라고 해. 오늘 정선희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직접 이혼 심경을 밝힐 예정이야. 팬들도 관심 커. 홍진경은 결별을 통해 각자의 삶에 집중하기로 결정했대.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따로 또 잘 살자고 합의한 선택이었어. 결혼 생활 이십이 년 뒤 채 선택한 이별이었어. 과연 둘 중 누가 더 행복한 미래를 만들게 될까? 다들 어떻게 생각해?